메이저리그 전문 채널 스포티비 프라임, PC 모바일 중계는 스포티비 나우.
제일 긴장되는 타순은 없다. 재밌었어요. 아니, 방송 나가도 되나? 나는 한국인 역대 26번째 메이저리거 피츠버그 파이어리츠 배지환이다. 내 포지션은 이루수, 유격수, 중견수, 좌익수이고 모든 곳에서 수비가 가능한 유틸리티 플레이어다. 야구 선수로서 나의 강점은 스피드다. 타석에서 1루까지 뛰는데 걸리는 시간은 3.65초요. 나는 1999년 7월 26일에 태어났고 혈액형은 A형이다. 고향은 대구다. 키는 182인데 프로필에는 84다. 키를 쟀는데 182, 3 왔다 갔다 해서 이제 그렇게 적었거든요. 근데 거기는 인치를 쓰니까 센치별로 단위가 안 돼서 6피트 할래, 6피트 1 할래 이래가지고 그 2cm, 3cm 버리기 아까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6피트 1 했더니 184 막 이렇게 되더라고요. <laughs> 내 습관은 손톱 물어뜯는다. 그래서 관리를 할 필요가 없어요. 던지다가 깨지고 그러는데 다른 선수들은, 저는 깨질 게 없어가지고. 내 취미는 넷플릭스 보기다. 하루에 하나씩은 보는 것 같아요. 최근에 본 거는 승리호. 나온 지 꽤 됐어요? 아, 그래요? 어휴. 나만의 특별한 매력 포인트는 사투리? 지금 되게 서울말 노력하고 있는 거거든요. 지적이어 보이려고. 이게 상대방에 따라 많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사투리가 오면 사투리가 나가고요. 서울말이 들어오면은 서울말이 나가요. <laughs> 서울말 하려고 노력해요. 내 MBTI는 ENTP다. E랑 I랑 왔다 갔다 자주 하는 것 같아요. 49%, 51%. 나는 자기 전에 렌즈를 빼고 잔다. 안 보이면 그냥 안 보인 대로 있다가 좀 더 잘 봐야 될 때 껴요. 지금 같은 경우. 지금 당장 생각나는 노래는 제 등장곡. 그냥 I look like Bae 하는데요. 그리고 비트 나오고요. 네. I look like Bae 하고 그때 제가 타석으로 걸어가거든요. 그 노래 제일 좋아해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색은 금색이다. 그래서 데뷔했을 때도 가드랑 슬라이딩 장갑이랑 다 금색으로 맞췄어요. 나의 최애 물건은 MVP 반지요. 이번에 받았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데뷔하기 전에 받기도 했고 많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서. 야구 외에 내가 잘하는 거는 축구다. 야구하기 전에 축구 했었어요. 초등학교 2학년 때 축구를 했는데 달리기를 잘 하지만 공을 간수를 못하는, 이게 또 성격이 급하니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야구로 바꿨어요.
메이저리그 경기는 스포티비와 함께 하세요. 나는 아빠 덕분에 야구를 시작했다. 아버지 어릴 때부터 제가 하고 싶은 거는 다 밀어주시고 시켜주셔가지고 나는 고등학교 3학년 때 미국행을 선택했다. 처음 오퍼는 고등학교 2학년 때 들어왔고요. 근데 그 졸업생 신분으로만 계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3학년 때 계약을 했고, 근데 가기 전까지 고민 엄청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가고 싶은데 또 어린 마음에 겁나니까.
피츠버그를 선택한 이유가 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제안 드린 금액이 주신 금액이 두 번째예요. 예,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 돈을 잘 안 쓰는 구단이 이만큼 쓰는 게 더 의미가 있지 않나. 그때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laughs> 빅리그 무대를 밟기까지 5년 동안 고생하는 시간들을 보냈다. 처음 갔을 때는 막막해요. 위에 레벨도 너무 많이 남아있고 이렇게 실력 차이가 보이니까 처음 입단했을 때는 정말 막막했는데 저도 선수로서 이제 발전을 해 나가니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깨 나가는 맛이 있더라고요. 내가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콜업 소식을 들었을 때. 이게 기뻐서 우는 건지 슬퍼서 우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냥 울었고요. 평생 바래왔던 그 꿈이니까 그때 제일 기뻤던 것 같아요. 초구에 뛴 것도 그 선수는 제가 상대해 봤어요. 트리플에서. 그래서 변화구가 되게 많은 선수고 한번 꼴 것 같더라고요. 제가 생각을. 얘는 내가 견제 칠 줄 알고 있겠지? 이래서 홈 던질 것 같더라고요. 제가 한번 더 까서 초구 홈 던지겠지? 이러고 뛰었거든요. 8회 말에 이제 전광판을 싹 봤는데 저까지는 무조건 오겠더라고요. 근데 신인급 선수가 올라오더라고요. 근데 이제 잘해서 벌써 마무리 자리를 먹은 선수더라고요. 하, 큰일 났다. 진짜 직구 던져주면 좋겠다 이 생각을 했는데 <laughs> 직구를 또 줘가지고. 네. 내 첫 안타볼은 대구 본집에 모셔뒀다. 올 시즌 내 스스로 점수를 매겨본다면 95점? 또 안 다쳤으면 일찍 콜업 됐었을 테니까 아쉬운 마음에 5점 뺐습니다. 어릴 땐 그냥 막연히 열심히 하는 그거였다면은 이제 선수 생활을 하면서 정립이 되는 것 같아요. 경기 전에 어떻게, 경기 후에 어떻게. 야구 선수 배지환의 최종 목표는 어린 선수들의 해외 진출을 돕는.
아직도 이제 마이너리그에 대한 시선이 너무 안 좋고 마이너리그가 뭐 열악하고 뭐 한국 야구보다 못하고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그거를 이제 한 번도 안 와본 사람들이 얘기를 하니까 제가 너무 많이 답답하고요. 그다음에 그런 인식들이 없어져야 선수들이 도전하는데 꺼리낌이 없어질 거고, 그다음에 저처럼 이제 계약상으로 문제되는 애들도 충분히 도와줄 수 있는 어른들이 많아요. 그거를 제가 나서서 도와주고 싶단 말이죠. 최종 목표를 이룬다면 뿌듯할 것이다. 세계 최고 무대에서 같은 한국인 선수들 많이 보고 싶어요. 팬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야구 팬분들이 되게 기대를 많이 해주셨어요. 너무 감사드리고 그 기대에 이제 보답할 수 있도록 좋은 경기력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켜봐 주세요.